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삼 절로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삼 절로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교독하시겠습니다. 믿음으로 모세가 났을 때에 그 부모가 아름다운 아이임을 보고 석 달 동안 숨겨 왕의 명령을 무서워하지 아니하였으며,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믿음으로 애굽을 떠나 왕의 노함을 무서워하지 아니하고 곧 보이지 아니하는 자를 보는 것 같이 하여 참았으며, 믿음으로 그들은 홍해를 육지같이 건넜으나 애굽 사람들은 이것을 시험하다가 빠져 죽었으며, 함께 보시겠습니다. 믿음으로 기생 라합은 정탐꾼을 평안히 영접하였으므로 순종하지 아니한 자와 함께 멸망하지 아니하였도다. 아멘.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은 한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존재들입니다. 어떻게 살아야 할지, 또 무엇을 선택해야 될지, 우리를 둘러싼 이 상황 가운데에서 올바른 선택을 하기가 참 힘든 사람들이 바로 우리들인 것 같습니다. 진정한 가치가 무엇인지, 또 진짜 이상이 무엇인지, 우리가 정말로 귀하게 여겨야 하는 것이 무엇인지 모호하게 다가오는 것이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 겪고 있는 동일한 문제들일지 모릅니다. 그래서 세상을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은 불안해하거나 초조해합니다. 우왕좌왕하며 선택을 제대로 하지 못해 피해와 아픔을 겪기도 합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가 함께 말씀으로 만났던 이 믿음의 선조들, 그리고 성경을 통하여서 끊임없이 우리가 만나고 있는 믿음의 선진들은 믿음으로 선택하고 믿음으로 살아갔던 사람들이었습니다. 보이지 않는 것을 보았던 사람이고 보이지 않는 가치를 붙잡으며 옳은 선택을 하며 살았던 사람들입니다. 오늘 우리는 말씀을 통하여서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지, 우리는 무엇을 기준에 두고 살아야 할지에 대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는 어제 말씀을 통하여서 족장시대를 살아갔던 족장들, 아브라함과 이삭, 야곱과 요셉의 이야기를 마주하였습니다. 그들은 땅을 소유하지 못한 유목민으로 이 세상을 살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히브리서 저자는 이 족장들을 가리켜 믿음으로 미래를 보았던 사람들이다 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하나님이 이삭을 능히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리실 것을 믿음으로 보았던 사람이었습니다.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에 의하여서 아브라함의 자손들이 일어날 것. 어, 조금 우리의 신앙으로 표현하자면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을 바라보았던 것이 바로 아브라함이라는 믿음의 조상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자녀들 역시 어, 하나님의 은혜를 통하여서 자기 자녀들을 축복할 때에 미래에 있을 일들을 예언하며 축복하였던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은 이들에게 하나님의 미래에 대한 비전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믿음으로 응답하여 하나님의 구속 역사에 한 획을 그었던 사람이었습니다. 우리에게도 하나님은 함께해 주시겠다라는 약속을 하여 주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보여드려야 하는 삶의 자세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르고 말씀에 순종하여 그 나라를 이루어 가야 한다라는 것이 바로 어제 본문을 통하여서 함께 묵상하며 나누었던 이야기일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어제에 이어서 모세라는 사람으로 이야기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앞선 네 명의 족장과 모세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당장 눈앞에 있는 것을 따르지 않았다라는 공통점입니다. 다만 족장들은 눈앞에 있는 것을 따르지 않고 미래를 바라봤다면 모세는 이상과 가치를 바라본 사람이었습니다. 모세의 부모는 어떠했습니까? 모세가 태어났을 때의 상황은 모세를 그리고 모든 아이들을 죽일 수밖에 없는, 자신의 아이를 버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것이 자신들에게 놓여진 세상이라는 상황의 현실이었습니다. 하지만 모세의 부모는 현실에 굴복하지 않았습니다. 현실과 타협하지 않았습니다. 모세를 숨기며 하나님 안에서 옳은 선택이 무엇인가를 고민하고 그것을 선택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자신들이 자신의 자녀를 숨기고 있었다라는 사실을 왕이 알게 된다면, 세상이 알게 된다면 단순히 자신의 아이들을 빼앗기는 것에서 멈추지 않고 자신들의 생명이, 자신들의 가족의 목숨이 위험한 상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옳은 선택이라고 믿었기에, 그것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길이라고 믿었기에 그것을 선택했던 것입니다. 장성한 모세는 어떠했습니까? 그는 왕족으로서 많은 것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었던 사람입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듯이 모세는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선택하였습니다. 그것이 옳은 길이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긴 광야 시절을, 광야 시절을 어, 지나쳐서 다시 바로 앞에 섰을 때 모세의 모습은 어떠했습니까? 바로 왕이 두려웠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눈앞에 있는 바로 왕을 두려워하기보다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보이는 것처럼 여기며 모든 두려움을 극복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담대하게 선포할 수 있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가는 사람들입니까? 믿음의 사람들은 재물이나 지위, 세상의 어떠한 그것들에 눈을 돌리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 나라에 가장 큰 가치를 두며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믿음의 사람들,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 하나님의 의를 우리의 인생의 최우선순위에 두고 살아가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들은 무엇에 가치를 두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가 선택하는 것의 기준은 어디에 있습니까? 그것이 세상의 어떠한 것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입니까? 우리는 우리, 우리에게 주어진 상황이 어떠한가에 상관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가치를 선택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요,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의로우심임을 다시금 기억하는 오늘 이 기도의 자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주어진 어떠한 상황과는 상관없이 그것을 선택하며 살아가는 자가 되겠다고 다시금 고백할 수 있는 오늘 이 기도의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히브리서 저자는 이해할 수 없는 일에 순종함으로써 하나님께서 주시는 승리를 경험함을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며 우리에게 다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어린 양의 피를 문에 바르라 라는 명령, 이 명령의 결과가 어떠한 것인지 우리가 알고 있어서 그렇지, 그냥 이 명령을 마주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떤 생각을 했겠습니까? 이게 무슨 가치가 있을까? 이걸 왜 하라고 하는 것일까? 이걸 한다고 우리에게 무슨 유익이 있을까라는 의문점이 들지 않았겠습니까? 하지만 그런 의문과 그런 궁금증, 그것을 모두 뒤로하고 명령에 순종한 사람은 장자가 죽지 않고 무사했음을 경험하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존의 길이 아니라 홍해로 인도하실 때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사람들은 이해하지 못하지 않았겠습니까? 앞에는 홍해요, 뒤에는 쫓아오고 있는 애굽의 병사들이 즐비한데 그곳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엇을 떠올렸겠습니까? 정말 그들이 하나님이 자신의 목숨을 살려줄 것이라는 믿음으로 담대하게 걸어갔겠습니까? 아니면 왜 우리를 이런 사지로 몰아넣었겠, 몰아넣고 있느냐라는 원망과 한탄이 있지는 않았겠습니까? 하지만 그런 원망과 한탄과 궁금함을 뒤로 하고 믿음으로 모세를 따라 발걸음을 내디뎠을 때 그들은 홍해가 갈라지는 역사를 경험했던 것입니다. 여리고성 주위를 칠 일 동안 돌라는 명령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어졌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것을 정말 아멘으로 받아들이는 믿음이 있었겠습니까? 왜 이렇게 해야 하는가 이해하는 사람이 한 사람이라도 있었겠습니까? 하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통하여서 승리를 주셨습니다. 라합 역시 믿음으로 정탐꾼을 영접하여 구원함에 이르는 자가 되었다라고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해할 수 없는 명령, 이해할 수 없는 마음의 감동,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말씀에 믿음으로 순종했던 많은 이야기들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 믿음의 순종을 실천한 사람들에게 구원함을 허락하여 주셨고 보호하심을 보여주셨고 함께하심을 경험하게 하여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명령이 늘 이해되는 명령입니까? 하나님의 길을 선택하는 것이 정말로 우리의 마음에서 이해가 되는 요구입니까? 세상과 하나님의 길 사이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길을 선택할 때는 때로는 이것이 말도 안 되는 길임을 우리가 마음속으로, 머릿속으로 생각할 때가 너무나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것을 선택하지 못할 때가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 길로 나아가면 죽을 것처럼 보이기에, 그 길을 선택하면 우리가 망할 것처럼 보이기에, 지금보다 더 안 좋은 상황으로 놓여져 있을 것처럼 보이는 길이기에, 내 마음이 지금도 이렇게 힘들고 눈물 나고 아픈 상황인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면 더 눈물 날 것 같아서, 더 마음 아플 것 같아서, 더 내가 사지로 밀어 넣는 것처럼 느껴져서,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하지 못하고 세상을 선택하기, 선택하는 그런 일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종종 벌어지고 있지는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하나님은 때로는 우리에게 이해할 수 없는 명령을 더하시기도 합니다. 우리로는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말씀을 우리에게 던져주시기도 합니다. 선택하면 안 될 것처럼 보이는 길을 선택하라고 요구하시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믿음으로 그것을 순종해야 합니다. 우리는 순종해야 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순종하는 것이 살 수 있는 길임을 우리는 알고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순종할 때 비로소 기적의 역사가 열리며 우리에게 살 길이 열리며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우리에게 임함을 믿으며 살아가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에 순종함이 멈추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히브리서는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지금 현재 현실적인 상황에도 불구하고 이해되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믿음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어떤 목사님께서는 믿음의 길, 순종의 길, 신앙의 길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걸어가는 것이라고 말씀하신 것이 기억납니다. 우리가 걸어가야 하는 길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걸어가는 길입니다. 우리의 머리로는, 우리의 마음으로는, 우리의 이해로는 도저히 용납되지 않는 것처럼 느껴진다 할지라도 그것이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길이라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택하는 것이 바로 믿음을 가진 우리가 걸어가야 하는 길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한 치 앞도 보지 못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너무나 이기적이기에 두려움도 많고 의심도 많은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본성을 거스르지 못하고 그저 본성을 따라 살기를 소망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렇기에 성경이 말하는 믿음의 선택을 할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부족한 사람들이기에 우리에게 믿음의 선택을 더하여 주기 위해서 우리 안에 성령님이 오셨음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소망합니다. 우리는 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 마음 가운데 함께 하시는 성령님은 하실 수 있으십니다. 그러니 이 기도의 시간을 통하여서 끊임없이 나는 죽이고 성령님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내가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계신 하나님이 선택하시기를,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이 말씀하시는 그 길을 따라 걸을 수 있기를 함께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이기 때문입니다. 믿음이야말로 우리를 살게 합니다. 믿음이야말로 우리를 가치 있게 만들어줍니다. 오늘 성경을 통하여서 함께 나누었던 믿음의 선진들을 따라서 우리도 승리하는 삶, 고귀한 삶을 누리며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그런 삶을 누리기 위하여 우리 마음 가운데에서 지금도 우리에게 외치고 계시는 성령님의 목소리에 귀 기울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그리고 그 목소리를 따라 선택하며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을 소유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